우와. 어? 이거를 유지하고. 아, 주서리는 천재다! 들어가! 주서리는 천재인가? 뭐야? 잠깐만. 여기 그냥 수그려. 아니, 안 돼. <laughs> 안 되네? 아, 잠깐만. 스피드! 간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피지컬이 안 돼, 이거! 바로 뛰어야 되는데 피지컬이 안 돼. 놓자마자 바로 뛰어야 돼, 시프트로. 그래! 사람 새끼입니까? 이럴 땐 선택과 집중을 해줘야 된다. 모를 때는 그냥 추진력을 얻어서 뛴다. 무야호. 아, 아니야. 그럴 리가 없어. 집어. 여기 또 뭐 있는 것 같다. 우차. <laughs> 새끼들이 나를 호구로 알고 있어. 어? 에이씨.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네. 이렇게 난동을 부리는데? 어, 씨, 어떡해야 되노?
컵에 주전자 물 받아야 돼 바보야.
뭐? 컵에 주전자 물을 받아야 돼? 차. 아, 주전자가 왜 안 집어져? 그럼 주전자가 너무 무거운데요? 이게 기울어지지가 않아. 내 피지컬이 안 되는 게 아닌데 이거는? 전등 깜빡깜빡 하는 걸 고쳐줘야 돼. 깜빡깜빡하면 눈이 안 좋아지거든요? 저 불을 켜줘야 돼. 어? 문이 열릴 똥 말똥 하면서 안 열리는데. 아, 열리네. 아니, 낚시당한 거야? 그러면은? 어? 늑대 소년 아니야, 이거? 송중기? 어? 이 싸가지 없는... 구해줬더니 도망간다, 혼자서. 아씨! 조용히 안 해! 에이씨! 아침부터 시끄럽게 말이야. 어? 아, 숨어야 되는구나. 아, 깨달았다. 야, 같이 가자. 야야야야, 같이 가자고! 아우!
에이, 더러운 게임. 손잡기. 어? 은근슬쩍 손잡는 거 뭐야? 얘? 어떡하자고. 그래서 중기야. 트램폴린! 더 세게! 부수란 말이야! 같은데? 아닌가?
써네이님 별풍선 20개 비행. 누님 점프를 빠르게 2번 연타해야 슈퍼점프 되면서 탔습니다.
슈퍼 점프도 있어요? 아닌갑다. 안 되네.
물건 잡듯이 친구도 잡아서 던질 수 있어요. 애기 잡아 던져서 스위치 내리게 하세요.
어? 그래요? 안 되잖아! 응! 어, 쟤는 뭐야? 아, 습관적으로 앉았다. 쫄아가지고. 무빙, 피지컬. 아, 알아서 깨주네. Good, good. 우리의 그 합동. 비켜, 양동이. 아! 아, 저기로 숨어야 되나? 저 안에, 상자 안에? 들켰다! 묻힐련 죽여라, 이년아! 쉿.
루피야, 뭐야? 목 사이즈가 왜 저래? 어, 여기 아니네? 잠깐만, 문이 없어졌다. 어머? 아, 여기 있네. 바보야. <laughs> 어머, 얘는 못 꺼. 너 살아? 어머, 쟤 왜 저래? 목줄이 묶여있네. 어머? 그만! <laughs> 깨! <laughs> 피지컬. 어? 왜냐? 창문이 저기 있기 때문에 소리가 나는 곳으로 가야 한다. 차. 아이고, 이 피지컬 쓰레기야. 뭐야? 호.
아, 피지컬, 아씨. <laughs> 어떻게 돌리지? 마우스로? 아! 아, 진짜! 휠체어를 비누를 들고 왜 가?
필도님 별풍선 20개 비행. 앞에 너무 오래 걸렸으니까 힌트 줍니다. 휠체어 앞에 비누칠 하세요.
비누칠을 하면 휠체어가 움직이나? 싹싹. 어머, 미끄럽다. 아, 맞아 이거? 혹시 비누를 갖다 주면은 신나? 저 미라가 일어나서? 아, 이 상자로 밀면 되겠다.
김윤아넉만티님 별풍선 20개 비행.
원래 이렇게 오래 걸리는 거예요? 대가리를 깨기 전에 빨리 열라고. 어? 땡겨줄까?
렐리루네거임님 별풍선 20개 비행.
아, 여기 타라는 말인가?
엘베는 솔로야 혼자 움직이게 내버려둬.
어. 어머, 어떡해. 야, 너 어떡해, 어떡해. 어? 못 구해줘. 죽어, 그냥. 죽게. 기다려, 내가 죽여줄게, 저 새끼. 왜 안 주워져, 도끼? 이, 어? 아! 어?
가까이 가서 불러야겠다. 어? 그건 허용하지 않는구나. 벌레 크! 존망겜.